안녕하세요. 부동산 정보 이야기 남쌕얀말입니다. 시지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현장 위치는 대구광역시 수성구 욱수천로의길 이십이 위치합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입니다. 건설사는 삼정기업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시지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아파트는 현재 전세 분양 중이며 즉시 입주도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칠십육 제곱미터 공급 면적은 백이 점 팔일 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칠십육 점 구육 제곱미터입니다. 전세보증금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삼억 오천만 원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타입의 세대수는 백사 세대이고 방 세 개 욕실 두 개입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공급 면적은 백십일 점 삼칠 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점 팔일 제곱미터입니다. 전세보증금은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타입의 세대수는 삼백구십이 세대입니다. 백육 제곱미터 공급 면적은 백삼십육 점 칠이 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백육 점 구칠 제곱미터입니다. 전세보증금은 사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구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타입의 세대수는 백칠십일 세대입니다. 시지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난방 방식은 개별 난방입니다. 주차 대수는 구백십오 대로 세대당 일 점 삼칠 대입니다. 커뮤니티는 피트니스 센터, 도서관, 독서실, 실내 골프 연습장, 어린이집, 지엑스룸, 경로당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거실, 안방, 침실의 조명, 난방 개별 제어 및 환기 제어, 방문 차량 신청 가능합니다. 방문자 확인, 문열림, 조명, 가스 난방 제어 및 외출 방범 설정 등 편리한 십 인치 월 패드, 난방 조명, 대기 전력, 자동차단 일체형입니다. 방화문의 최첨단 디지털 도어락을 시공하여 입주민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출입이 가능합니다. 콘센트 미사용 시 콘센트 전원 자동 차단으로 전기 사용량 절감이 가능합니다. 현관에서 스위치 하나로 모든 전등의 소등 가능합니다. 현재 시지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아파트는 선착순 동호 지정이 가능하오니 천팔백 천호 상담 받아보시고 방문 예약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